이거먹자.
만두 그라탕 만들기. 만두 꺼내서 물을 살짝 부어주고 랩을 씌워서 구멍을 뽕 뚫고 전자레인지에 3분 돌려줄게요. 밑에 남은 물 버리고 콘옥수수 뿌려주고 토마토 소스 듬뿍, 느끼할 수 있으니까 스리라차 소스 2스푼 넣어줬어요. 위에 체다치즈 올리고 모짜렐라도 넣어주고 또 랩을 덮어서 전자레인지에 3분 돌려줄게요. 파슬리 솔솔 뿌리면 만두 그라탕 완성! 만두 고기가 있어서 불고기 피자 같은 맛이 나요. 시간 조금만 더 투자할 수 있으면 양파랑 버섯을 넣어도 맛있어요. 이거 맥주각인데요? 에라이. 맛있게 드세요.